안녕하세요. 귀로듣는미술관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카루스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이카루스의 어떤 주제인지 함께 보실까요? 자, 이카루스 워낙 유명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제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짧게 이야기해드릴 테니 잘 들어주세요. 이카루스에게는 아버지가 있어요. 다이달루스라고 하는 아버지가 성 안에 갇혀 있었죠. 성 안에 갇혀 있게 된 이야기까지는 그리스 신화를 참조해주세요. 자, 둘은 딱한 아들을 보며 아, 그래, 날개를 하나 만들어줘야겠구나. 그리고는 아버지의 대역장 날개가 만들어지고 아들은 그 날개를 달아 하늘 끝까지 날아가려고 하죠. 아버지가 한마디 합니다. 아들, 제발 태양 가까이까지는 가서는 안 된다. 역시나 우리 이카루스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죠. 그리고는 추락하여 바다 한가운데 빠져 죽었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죠. 이 유명한 이야기는 정말 한 번 정도는 누구나 다 그림에 그렸을 만큼 수많은 화가들의 작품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세 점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 어떤 화가들의 작품을 만나게 될지, 자, 그림 속에서 이카루스를 찾아볼까요? 자, 첫 번째 이카루스를 찾아볼 텐데요. 마르크 샤갈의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자, 워낙 유명한 화가니까 딱 보자마자 아, 저거 샤갈 그림이구나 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먼저 이카루스를 찾아보시겠어요? 너무 쉽다고요? 맞습니다. 지금 가운데에 떨어지고 있는 마치 허공에 붕 뜬 것만 같은 그 사람이 바로 이카루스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른 사람들을 좀 찾아볼까요? 이 그림에는 마치 사람들이 이카루스의 모습을 서커스 구경하듯 우와, 무슨 일이야! 옹기종기 모여서 구경거리 하나하나 보듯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제일 재미있게 찾아낸 사람은 지붕 위에 올라가 있는 어떤 여자분이 있어요. 어떻게 지붕 위에까지 올라가서 마치 이카루스를 보고 있는 걸 그려낸. 자, 샤갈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 표정과 그들의 모습 하나하나 보시면서 음악을 함께 감상해 보실 텐데요. 여러분들도 저에게는 지붕 위에 있는 여인이 눈에 들어왔다면 여러분들은 꼼꼼히 그림을 보시면서 이카루스 외에 누가 눈에 들어오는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자, 어때요? 여러분은 어떤 매력적인 인물을 찾으셨나요? 이카루스 외에 조그마한 나만의 인물을 찾아보는 재미였다면, 자, 이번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마티스의 이카루스 함께 보실까요? 자, 아까보다 너무 쉬워서 깜짝 놀라셨나요? 등장인물이 한 명밖에 없습니다. 자, 바로 저분 이카루스예요. 마티스의 연작 시리즈 중에 한 작품인데요. 워낙 유명하다 보니 디자인 제품에도 이 이카루스의 그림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보기만 해도 눈이 너무 시원하지 않나요? 파란 하늘에 마치 떨어지고 있는 마티스가 제 눈에는 춤을 추고 있는 모습처럼도 보입니다. 자, 보편적인 해석으로는 옆에 있는 노란색 저 별들처럼 보이는 저것들은 깃털의 흔적이라고도 하고, 가운데 빨간 점은 제가 들었을 때 가장 멋있는 대답은 아버지를 향한 반성하는 슬퍼하는 마음이었다는, 눈물의 마음이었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이 이카루스를 보실지. 자, 두 번째 이카루스 너무 쉽게 찾으셨다면 일단 음악을 함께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만의 이야기 속에 이카루스 상상해보시면서 감상해보실까요? 자, 마티스 이카루스는 굉장히 단순 단순하지만 혹은 그래서 더 매력적인 그림입니다. 만약에 오늘 아직 세 번째 작품을 안 보여드렸지만 저는 세 개 중에 한 점을 저희 거실에 하나 걸어야 된다면 저는 단언컨대 마티스의 작품을 고를 것 같아요. 자, 그렇더라면 이번에 세 번째 작품, 저희 주제 아시죠? 이카루스를 찾아라입니다. 자, 세 번째 이카루스 어디에 있을까? 피터 브뤼겔의 작품 이카루스의 추락 함께 찾으러 가볼까요? 자, 세 번째 이카루스 찾기 좀 어려우신가요? 분명 있습니다. 어디에 있을까? 자, 위에서부터 아래를 꼼꼼히 보시고요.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정면에 보이시는 사람이 보이겠지만 정면을 대각선으로 쭉 선을 그으시면 가운데 보이는 저는 양치기 목동이 되게 매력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그 양치기 목동은 일을 하다가 잠깐 먼 산을 바라보며 아, 오늘은 언제까지 일을 하나? 오늘 저녁 메뉴는 뭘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같은 사람이 보이죠? 그는 이카루스가 아니에요. 어디에 있을까? 조금 더 찾아보시면 오늘의 우리가 하고자 했던 그 주제를 얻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대부분 다 찾으셨을 거라 믿습니다. 못 찾으셨어도 괜찮아요. 그게 브뤼겔이 원한 걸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카루스는 바로 어디에 있었냐면요. 자, 이쪽 구석 바다 한가운데 빠져있는 다리만 허우적대고 있는 모습, 바로 그게 이카루스였답니다. 아니, 제목은 이카루스의 추락이라면서 왜 이렇게 이카루스를 구석에 넣었을까요? 네, 여러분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과연 브뤼겔은 왜 이렇게 이카루스의 추락을 표현했을까? 자, 지금부터 잠시 저의 의견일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를 들려드리자면, 자, 이건 두 가지의 이야기로 많이 해석이 됩니다. 첫 번째, 어쩌면 지금의 우리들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죠. 남의 일에 관심 없거나 혹은 무관심한 그저 우리 일 하기 바쁜 서글픈 현대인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16세기 화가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놀랍죠? 자, 두 번째, 이걸 다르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죠. 뭐라고요? 바로 야, 신화 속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너한테 무슨 상관이 있니? 그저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상의 소중함을 알아? 그 일을 매일매일 성실하게 하는 게 훨씬 중요하단다. 보세요. 양치기는 양치기대로, 농부는 농부대로, 그리고 배를 타고 나가서 물고기를 잡아와야 되는 사람들은 그대로 자기의 일을 하고 있는 모습. 자, 그러니 판타지 속에 나오는 이카루스 이야기 중요하지 않다는. 자, 두 가지 모두 다 저는 굉장히 멋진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세 가지 그림을 통해 이카루스가 어디에 있었는지 찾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사실 이카루스의 그림은 훨씬 더 많은 화가들 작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라면 이카루스를 어떻게 표현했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 제가 TMI 토크 하나 더 해드릴게요. 이카루스가 상당히 많은 곳에서 사용되는데 제가 최근에 들었던 너무 재밌었던 이카루스 드라마의 한 이름으로 나오죠. 어떤 이름이었냐? 고등학교에 특별하게 만들어진 어떤 반을 지칭하는 이름이었습니다. 자, 그 드라마는 뭐였을까요? 서현진 씨가 주인공이었던 블랙독이라는 드라마에 이카루스라는 이름이 잠시 사용되죠. 자, 어때요? 오늘 TMI 토크 재밌으셨나요? 다음 주 주제는 뭉크의 절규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절규의 제목은 원래 다른 제목이었다고 알려져 있죠. 자, 그게 바로 뭐였을까? 다음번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 이카루스를 찾아라 즐거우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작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들었던 세 가지 그림 중에 가장 멋지다고 생각하는 이카루스를 하나 골라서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귀로 듣는 미술관을 하셔서 멋지게 남겨주세요. 저희가 검색해서 찾으면 되니까요. 추첨을 통해 마티스, 샤갈, 브뤼겔의 명화 엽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모해주세요. 고맙습니다.